양평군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양평의 미래를 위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경제발전과 복지라는 큰 틀은 이전 이천이십오 계획의 맥을 이어가고 있지만 행정개혁과 공동체 확산을 위한 새로운 계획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승훈기자입니다.
양평군이 새로운 미래 전략을 수립하면서 기존의 양평 비전 이공이오를 포함한 새 군정 방향을 수립했습니다. 현재 마련 중인 미래비전 로드맵 세븐스 양평은 공정한 군정 운영과 신성장 미래동력, 교육과 복지, 그리고 문화예술과 관광이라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눈길을 끄는 것은 친환경 패시브 주택단지 조성과 친환경 교통 네트워크 구축, 스포츠 도시 선포 등의 항목입니다. 도시의 이미지를 개선하고 관광 활성화를 통한 외부 인구 유입을 꾀하고 있습니다.
자연 생태 환경을 잘 보존하고 지키고 그 속에서 우리 지역 주민의 삶도 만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하면 문화, 예술, 스포츠 인프라를 통해서 지역 경제를 선순환 구조로 바꿔내서 지역 경제 활성화시키는 것이.
육 대 부문별 과제와 십사 대 핵심 과제를 선정해 이천삼십 년까지의 양평의 미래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핵심은 주민과의 소통과 참여, 협치입니다. 주민들에게 군정 참여를 위한 기회를 확대하고 기획과 예산 등의 참여를 늘려간다는 계획입니다.
협치 시스템 구축을 소통 협치팀 내에서 어, 거의 일 년간에 걸쳐서 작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협치에 관련 조례도 완성이 된 상태고, 칠 기 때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주민 참여라든가 어, 참여 플랫폼 제한제도, 국민생각함, 국민디자인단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추가가 되고요.
지난 유월부터 시작한 세븐스 양평 계획은 이달 말 국민공청회를 열어 세부 내용을 일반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티비 신승훈입니다.